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원큐 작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웹소설 작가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남성향 판타지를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남성향 판타지를 쓰고 있기 때문에 여성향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 모르는 내용에 대해서 얘기할 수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남성향 판타지 기준, 판타지 무협 기준입니다. 저는 무협은 쓰진 않지만 판타지와 무협을 기준으로 현판, 무협, 그러니까 남성향 전체를 말하는 거죠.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1차 플랫폼에 직접 연재, 그리고 두 번째는 출판사에 투고. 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두 번째 방법, 출판사에 투고하는 방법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 추천하지 않는지는 조금 이따 설명을 해드리고요. 1차 플랫폼에 직접 연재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1차 플랫폼은 남성향 기준으로 해서 세 가지가 있어요. 웹소설을 올릴 수 있는 데가 몇 군데 있겠죠. 근데 기본적으로는 한 세 군데 정도로 압축이 되거든요. 1번이 문피아, 그 다음에 네이버, 그 다음에 조아라, 이렇게 세 군데가 있지만 네이버랑 조아라는 이제 남성향에서는 그다지 추천하지 않고 문피아가 제일 좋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문피아는 작가의 글, 작가의 순수한 글로 인정받아서 노출되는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이벤트, 아무리 잘 나가는 작가라고 해도 이벤트가 따로 없어요. 그러니까 신인 작가들이 잘 나가는 작가들 바로 위에 설 수 있다는 얘기죠. 보시면은 이렇게 베스트에 올라오긴 했는데, 저 같은 경우도 작가 이름을 뭐 잘 아는 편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여기 이제 베스트에 올라가게 되면은 진짜 재밌는 글이다 싶으면은 바로 기성 작가들을 신인 작가들이 밟고 일어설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최근 24시간 내에 연재한 작품 중 조회수가 가장 높은 순위입니다. 최근 24시간 내에 가장 조회수가 높으면은 이 베스트, Today Best에 올라올 수 있는 시스템이고, 그 다음에 지금 시간 21시간 됐고 조회수가 17,000인데 1위거든요. 17,000인데 이렇게 지금 베스트에 뜨기 때문에 진짜 재밌으면은 이런 식으로 1, 2, 3위, 3위 이제 5위까지 10위, 10위까지 이렇게 있죠. 이 1위부터 10위까지 마우스를 올리면은 20위까지 보이긴 하는데, 이렇게 1위부터 20위까지 이 페이지, 보통 1페이지라고 하는데 이 페이지에 올라오게 되면은 더 눈에 띄게 되잖아요. 더 눈에 띄게 되니까 독자들이 더 보게 되고, 재밌다, 싶으면은 더 올라가는 거고, 별론데 싶으면은 안 보게 되는 거죠. 안 보게 되면은 당연히 순위에서 떨어지는 거죠. 아까 베스트 집계 현황이 보시면은 24시간 내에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한 작품이 이렇게 베스트에 떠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재미있으면은 점점 더 많이 보는 거고, 재미가 없다 싶으면은 쭉쭉 내려가는 거고요. 이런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다른 기성 작가들이 작품이 연재하면서 이벤트를 받는 경우도 있지만, 무료 베스트에서 무료 투데이 베스트에서 아무런 이런 이벤트 없이 쭉쭉 올라오는 작품들이 요렇게 뜨거든요. 이렇게. 그럼 재미있다 싶으면은 쭉쭉 올라가는 거예요. 쭉쭉 올라가다가 여기에 괜찮은 작품이다 싶으면은 미리 이제 출판사들이 연락을 해서 당신의 작품이 재미있으니까 우리 출판사와 계약하는 게 어떻겠습니까? 라고 쪽지를 보내와요. 그럼 그 중에 제일 좋은 조건을 제시하는 출판사와 계약을 하게 됩니다. 보통 신인의 경우 7대3. 워낙 작품이 인기, 신인들도 워낙 작품이 인기가 좋으면은 8대1을 제시하는 출판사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6대4를 제시하는 출판사도 있고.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는 보장인세를 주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도 있고요. 어쩌면은 이제 신인 같은 경우는 그냥 보장인세 없이 6대4를 제시하는 경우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6대4를 보장인세 없이 6대4를 제시했던 출판사도 있고요. 이런 데는 잘 알아서 본인이 판단하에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계속 글을 연재하다 보면은 연재를 하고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유료화를 해서 돈을 받아 갈 수 있는 시스템인 거죠. 지금 보면은 지금 투데이 베스트 1위 작품이 악당은 살고 싶다, 지갑송 작가님의 악당은 살고 싶다인데, 오 작가님은 예전에도 잘 했던 작가님이시기 때문에 보시면은 16시간 전, 하루도 안 됐죠. 보통 어저께 24,000명이 들어왔네요. 24,000이면은 한 구매잖아요. 하나 구매했을 때 100원인데 24,000명이 구매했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은 요거 하나 팔아서 매출이 240만원이잖아요. 하나 팔아서 240만원. 물론 이제 문피아 수수료 떼고 출판사 수수료 떼고 그러면 한 49원 정도, 보통 50원이라고 대략 잡아서 50원이라고 해도 240만원, 120만원 정도의 수입이 있는 거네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한 1년 동안, 아니 1년이 아니라 한 달 동안, 이렇게 한 달 동안 써가지고 계산을 해가지고 구독자가 구매, 구매를 하면은 토탈 금액, 한 달 동안의 토탈 금액을 받습니다. 이게 이제 인세라고 해서 작가의 월급이라고 할 수 있죠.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가장 무난하고 기본적인 작가가 웹소설 작가가 되는 방법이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출판사에 투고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거를 추천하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은 작가가 갑이고 출판사가 을입니다. 그런데 지금 아까 여기에서는 제일 좋은 조건을 제시하는 출판사와 계약, 그러니까 아까처럼 연재를 하게 되면 출판사에서 우리 출판사랑 계약했어요, 아니면 A 출판사가 그렇게 하고 B 출판사에서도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뭐 C 출판사에서도 이렇게 얘기하고 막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작가는 제시하는 조건, 제일 좋은 조건을 제시하는 출판사와 계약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요거는 반대가 되는 거죠. 을인 출판사에게 제 작품이 이러한 작품이 있는데 요거를 읽고 한번 당신네 출판사와 계약을 해주세요 라는 입장이잖아요. 반대잖아요. 말은 갑이지만 을의 입장에서 출판사에게 요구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좋지 않은 조건으로, 더 나쁜 조건으로 출판사와 계약을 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아까 같은 경우는 내 성적, 나의 성적이 있기 때문에, 나 이러이러한 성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A 출판사, B 출판사, C 출판사 이런 데서 계약을 하자고 연락이 오지만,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투고하지도 않고 작품 성적이 어떠한 건지, 이 작품이 어떤 성적을 낼지도 잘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출판사 입장에서는, 출판사도 회사잖아요. 회사라고 하는 것은 자기네 회사가 이익을 만들어내기 위한 돈을 목적으로 운영되는 집단입니다. 회사라는. 그렇기 때문에 6대4 이런 식으로 계약을 하자고 해도 작가 입장에서는 뭐라고 할 말이 없어요. 울며 겨자 먹기로 그냥 예 알겠습니다, 그냥 그렇게 하지요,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가 있죠. 작가가 그런데 아까처럼 성적이 좋고 그렇다고 하면은 내가 할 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저는 6대4 안 합니다. 보장있어 주시는 건가요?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이런 식으로 출판사에 투고하는 방법은 남성향에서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게 투데이 베스트에 투베에 들었을 때를 말하는 거지만 투베에 들기 전에도 쪽지를 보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출판사에서. 자, 그래서 1차 플랫폼에 직접 연재하는 방법, 요거를 저는 추천을 해드리고, 그 1차 플랫폼은 문피아에 직접 작가가, 신인이나 지망생이 직접 연재하는 방법을 추천해 드립니다. 물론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남성향 판타지 무협을 기준으로 말씀드린 겁니다. 여성향은 좀 달라요. 이렇게 출판사와 계약을 하고 나서 쭉쭉쭉 써 나가면 됩니다. 100화가 넘으면 문피아에서 100화가 넘으면은 다른 플랫폼으로 2차 런칭이 가능합니다. 문피아에서는 선독점 기간이 100화, 문피아는 선독점 기간이 100화까지거든요. 그러면은 이때부터는 카카오와 네이버, 조아라, 리디, 북스 등등등 이런 플랫폼에 작품을 연재하게 되면은 이때도 그곳에서 발생하는 수입도 충분히 받아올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이 벌 수가 있죠. 그런데 문제는 문피아에서는 이제 기본적으로 투데이 베스트에 들면서 선작을 쌓아서 유료화를 했습니다. 보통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호작 수가 많이 붙어 있고 100화가 넘기면 연동만 잘 유지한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 어그로를 끌고선 문피아에서 유료화를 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광고 홍보를 하고선 들어온 거거든요. 그러나 카카오나 네이버, 조아라 뭐 이런 데서는 좋은 이벤트를 받기 어렵습니다. 이것도 이벤트를 받기 어렵기 때문에 제목의 어그로, 소개글의 어그로로 작품의 퀄리티 이런 데서는 이벤트를 얻기 때문에 작품, 순수한 작품의 퀄리티로 매출을 할 수밖에 없어요. 다른 2차 플랫폼에서는. 자, 그래서 이번에는 웹소설 작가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전에 올렸던 동영상에 문피아에 글을 올리는 방법, 작가 연재, 일반 연재, 자유 연재에 대해서 올려놓은 그 영상이 있으니까 문피아에 글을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는 그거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